우리 루루 행복하면 야옹해. 우리 티티 행복하면 야옹해. 우리 모모 행복하다면 야옹해. 우리 야옹이 막둥아 일어나봐. 막둥아, 우리 엄마가 행복하면 야옹해 하고 이렇게 물어보면 대답하는 놀이 할 거야. 어? 어? <laughs> 그걸 하기 위해선 네가 자리에서 일어나야 되는데 <laughs> 별로 일어날 생각이 없어 보인다. 우리 야옹이 행복하면 야옹이 하자. 봐봐. 우리 야옹이 행복하면 야옹 하세요. 오. <laughs> 아이고, 졸려 죽겠는데 야옹 해봤죠? 우리 루루 행복하면 야옹해. 야옹. 엄마가 대신해줄게. 우리 루루 행복하면 야옹해. 야옹. 자, 여기. 자, 우리 라라. 자, 행복하면 야옹하고 주세요. 아니지. 행복하면 야옹하세요. <laughs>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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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이, 입을 잠깐 뗐어. 입을 잠깐 뗐어. 우리가 입을 뗐어. 어, 그래. 할 수 있어. 자, 야옹. 어, 귀를 왜 긁어? 어, 어. 그지, 그지. 야옹, 야옹. 어, 그만 따라오고. 우리 라라 행복하면 야옹해. 자, 야옹, 야옹. 자, 이리 와, 야옹, 야옹. 끄끄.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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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질 뻔했어요. 어구, 불쌍해라. 어, 그냥 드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응, 어휴, 넘어질 뻔했어요. 네, 우리 라라는 불쌍해서 그냥 주는 걸로 할게요. 자, 추추. 너야말로, 너야말로 너의 지금이야말로 바로 그때야. 너의 커다란 목청을 사람들에게 들려줄 차례야. 우리 추추가 목소리가 얼마나 큰지 한번 봐주세요. 우리 추추 행복하면 야옹해. 우리 추추가 목소리가 얼마나 큰지 한번 봐주세요. <laughs> 입, 입을 크게 벌려가지고 아웅 해야지, 아웅. 어, 어. <laughs> 우리 추추 야옹. 우리 추추 야옹. 음, 우리 추추는 입을 다물고 두성으로 야옹을 하는 고양이에요. 우리 모모 행복하다면 야옹해. 야옹, 야옹, 야옹.
야옹. 그렇잖아. 야옹. 한 입 먹고 시작할까 그럼? 자. <laughs> 아니 그 방울 같은 사탕 같은 눈을 떼굴떼굴 굴리면서 쳐다보면은 <laughs> 음, 야옹. 한 번만 더 해볼까? 잠깐 손 내리고 손 내리고. 샷! 우리 모모 행복하다면 야옹해. <laughs> 우리 코코 행복하면 야옹해. <laughs> 우리 코코 행복하면 야옹해. 천재인데? 우리 코코 행복하면 야옹해. <laughs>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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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예뻐. <laughs> 오, 야옹했죠? 아씨, 역시 너밖에 없다. 너 정말 대단한 고양이야 진짜. 자, 한 번 먹었으니까 반, 나머지 반을 넣고 다시 한번 해볼까? 그러면 하고 우리 코코 행복하면 야옹해. 메롱이야? 우리 티티 행복하면 야옹해. 우리 티티 행복하면 야옹해. 우리 티티 행복하면 야옹. <laughs> 디디. 우리 디디 행복하다면 야옹해. 야옹 야옹 야옹. 우리 디디 행복하다면 야옹해. 응? 야옹? 야옹 한마디만 해주면 안 돼? 야옹 그르릉 말고 야옹 한 번만 해줘요. 응? 야옹? 디디야 야옹 한 번만 해줘. 여, 여보세요? 저... <laughs>